이 시간에는 세례 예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호명하시는 분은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를 바랍니다. 김보람 씨, 손재정 씨, 허준후 씨, 최은숙 씨 자리에서 일어나시고요. 오른손을 드시고 제가 질문하는 것에 동의하시면 아멘으로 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김보람, 손재정, 허준후, 최은숙 씨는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셨습니까? 김보람, 손재정, 허준후, 최은숙 씨는 이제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가 되었다는 것을 믿으십니까? 성령님께서 여러분의 마음 안에 계셔서 새로운 삶을 살고 싶은 마음을 주시고 또 그렇게 살 수 있는 능력도 주신다는 것을 믿습니까? 김보람, 손재정, 허준후, 최은숙 씨는 예수님을 영접하셨기 때문에 지금 당장 죽는다 하더라도 천국에 갈 것을 확신하십니까? 감사합니다. 손 내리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우리 주님께서 창세전부터 택하신 주님의 백성 김보람, 손재정, 허준후, 최은숙 이 형제 자매를 울산시민교회에 보내어 주셔서 말씀, 기도, 회개, 순종의 삶을 통해 예수 믿게 하시고 생명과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이 형제 자매들을 통하여 영광을 받아주시고 이들을 통하여 또 다른 사람들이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귀한 선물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세례를 베풉니다. 주 예수를 구주로 믿는 김보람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주 예수를 구주로 믿는 손재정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주 예수를 구주로 믿는 허준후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주 예수를 구주로 믿는 최은숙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김보람, 손재정, 허준후, 최은숙 우리 4명의 성도는 세례를 받았으므로 하나님의 교회의 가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울산시민교회의 세례 교인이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합니다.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 이어서 예수님 영접 모임 수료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울산시민교회에서 이렇게 세례 받으신 분들, 예수님을 영접하고 신앙생활에 첫 발을 내딘 분들이 계시고요. 또 구원의 확신을 새롭게 하고 우리 교회에서의 신앙생활을 시작하는 형제 자매님들입니다. 박병호 목장의 김보람, 실버 목장의 손재정, 김선혜, 박진수 목장의 허준후, 김형목, 이상호 목장의 최은숙, 김성수 목장의 이은미, 박가영 목장의 오진주, 이휘찬, 김정은 A 목장의 이동현, 정세윤, 이혜리 목장의 이호진, 우리 형제자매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을 기뻐하며 감사하며 우리가 환영하고 축복하도록 하겠습니다. 축복송을 함께 부를 때에 우리 가족들 또 친구들, 목장 식구들 나와서 진심으로 축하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야곱의 축복 부릅니다.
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푸른 열매처럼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삶에 가득히 넘쳐날 거야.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너는 어떤 시련이 와도
너는 어떤 시련이 와도 능히 이겨낼 강한 팔이 있어.
이겨낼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와 언제나 함께 하시니.
너는 하나님의 사랑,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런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 피울 나무가 되어줘.
큰 박수 보내주세요. 축하합니다. 축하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 은혜 가운데 계속해서 행복하게 신앙생활 하시기를 바랍니다. 김보람 우리 성도님께서 간증을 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박병호 목장의 김보람입니다. 보시다시피 저는 다리가 불편하여 지팡이를 짚고 있습니다. 초등학교 3학년 때 교통사고로 다리를 다치는 시련을 겪게 되었습니다. 저희 어린 시절은 다리 재활을 하며 보냈던 기억으로 가득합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는 왜 나만 이렇게 힘드나, 왜 나는 남들처럼 뛸 수 없을까 답답해하며 학창시절을 보냈습니다. 그땐 몰랐습니다. 저는 그런 저만큼이나 부모님께서 힘드셨을 거라는 걸 철이 들고 나서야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큰 사고를 겪었지만 저는 밝은 성격과 활동적인 성향으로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긴 병원 생활이 마냥 힘들기만 한 건 아니었습니다. 병원에 있는 동안 저는 여러 사람들을 만나게 되었고 사회성을 기를 수 있었던 계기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저에게 살면서 교통사고 후 가장 슬픈 일을 겪은 건 작년 8월이었습니다. 11년 동안 키운 반려묘가 6월의 어느 날 암 선고를 받게 되었습니다. 하늘이 무너지는 기분이었습니다. 나이도 많고 간 수치가 높아 항암 치료를 포기하게 되었고 가기 전까지 행복하게 지내게 해주고자 두 달이라는 시간 동안 아픈 아이라는 걸 죄송합니다. 아픈 아이라는 걸 잊게 할 정도로 신나게 놀다 작년 8월 14일 무지개 다리를 건넜습니다. 예상을 한 일이었지만 너무 힘들었습니다. 몇 달간 슬픔에 잠겨 삶의 의욕 없이 지냈는데 우연히 집 앞에 꽃집이 있는 걸 발견했습니다. 꽃과 화분 키우기에 취미를 붙이며 꽃집 사장님인 언니와 친해지게 되었고 언니와 이야기할 땐 예전의 저로 돌아간 것 같았습니다.
꽃집 언니가 교회를 다니는 걸 알게 되었고 처음엔 아무 생각이 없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나도 한번 가볼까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언니에게 저도 교회에 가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그때 언니가 기뻐하며 행복해하던 모습이 생생하네요. 대학 시절 성당에 잠시 다닌 적은 있어도 교회는 처음이었는데 첫 예배를 드렸던 날 찬송가를 들으며 앉아있는데 마음이 편해졌습니다. 첫 예배지만 크게 어색하지 않고 재밌었습니다. 목장 모임에 매주 참석하니 목녀님께서 예수 영접 모임을 말씀하셔서 나가게 되었습니다. 저 혼자 어색할까봐 목녀님과 함께 참석했는데 예수 영접 모임 첫 수업 때 전도사님께서 만약 오늘 죽는다면 내가 천국에 갈 것 같으셔요? 아니면 지옥에 갈 것 같으셔요? 라는 질문에 저는 대답을 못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구원 얻는 방법을 배우고 나서 구원 얻는 방법을 말씀으로 알게 되었습니다. 에베소서 2장 8절에서 9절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천국 가는 방법은 하나님 은혜와 선물이며 이 세상에서 자격을 갖추어 천국 갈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사실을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나는 태어날 때부터 죄인이며 예수님이 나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죽으시고 영생을 주시기 위해 부활하셨으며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천국 간다는 사실을 알게 되어 감사드립니다. 요한복음 읽기 숙제로 내주셨는데 유튜브로 들으며 성경책을 읽고 또 읽는데 이렇게 좋은 말씀이 있구나 하며 형광펜을 긋는 저를 발견했습니다. 성경을 읽으며 집중이 안 될 때 기도하라는 게 생각나서 잡생각 안 들게 해주세요 라고 소리내어 말씀드렸는데 신기하게도 다시 읽는 동안 집중이 잘 되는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또 다른 기도 응답이 있었습니다. 처음 예배 드릴 때 그 시기엔 직장 동료 때문에 너무 힘든 시기였습니다. 막연히 이 사람들 좀 안 보게 해주세요. 한 명이라도 안 보고 일했으면 좋겠어요. 저 너무 힘들어요. 라고 하나님께 기도드렸습니다. 그 다음 주에 회사 후배께서 그 무리 중 한 사람이 단기 휴직을 낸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제가 간절히 원하는 것을 아셨는지 하나님께서 바로 응답해 주셨습니다. 이 일들을 겪으며 하나님께서 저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어디서든 저와 함께 하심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매 순간 기도드리게 되었습니다. 저는 하나님께 매일 기도드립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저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시며 악에서 구해주시고 제가 하나님이 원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저를 오늘 있기까지 인도해준 은주 언니와 목자님, 목녀님, 목장 식구들에게 감사드립니다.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드리며 지금까지 저의 간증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